이제 지금 나이가 17살인데 경쟁 상대가 없죠, 지금 현재 현행 엔진 중에서. 정말 재밌어요.
좀 더 겁이 덜 나서 더 재밌는 것 같아. 스즈키 화이팅!
스포츠 주행 할 수 있는 정말 재밌게 맛있게 탈 수 있는 바이크라고 꼭 추천해보고 싶습니다.
오히려 조금 어려운 부분이 더 있는 거는 같은데 그것 때문에 더 재밌는 것 같아요.
아주 처음에 탔던 모터사이클이 결국은 125cc였을 거라고 생각하거든요. 특히나 R125는 아시다시피 현재 클래스 유일의 레플리카 스포츠바이크 GSX R 혈통.
일단은 아무래도 모터사이클을 처음 타시는 분들 중에서도 이 스포츠 모터사이클을 경험해보고 싶은 분들한테 아주 최적의 모터사이클일 것 같아요.
저는 가지고 있으면은 이렇게 누릴 수 있는 이벤트가 있다는 게 그것만으로도 장점이, S125든 R125든 할 것 없이 이 GSX 컵 나올 수 있다는 것 자체가.
근데 얘는 스포츠 바이크인데 가장 저렴한 가격이에요. 스즈키의 장점은 일단 그 엔진을 써보면 뭔가 인체의 신체 리듬과 동화된다는 그런 느낌이잖아요.
R125, 스즈키 R125 누구나 탈 수 있고. 예전에 선수 출신답게 좁혀지지가 않아요. 네, 너무 즐거웠습니다. 스즈키 화이팅!
이 정말 스즈키에서 마련해가지고 정말 재밌게 경기할 수 있었고요.
원래 3등을 할 계획이었는데 2등을 해서 기분이 좋고
3전을 또 도전을 해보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